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대한민국 최고의 대장항문 전문병원 서울송도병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서울송도병원에서는 대장항문외과 세부 전문의와 내시경 세부 전문의 등 각 분야 최고 전문의 오십여 명과 삼백이십여 명의 직원 여러분들이 고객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화기 내시경 센터에서는 십 년 이상 경력의 유능한 의료진들이 연간 약 삼만여 건의 위대장 내시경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당일 용종을 제거할 수 있으며 조기 대장암의 경우 비수술적 내시경 절제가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장 내시경을 받으시기 전에 복용해야 하는 쿨프렙산과 크린뷰올산에 대한 복용 방법과 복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 드시는 고혈압약은 당일 아침분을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당뇨약은 전날까지만 드시고 검사 당일 아침에는 드시면 안 됩니다. 아스피린 같은 혈전 용해제는 검사 일주일 전부터 드시면 안 됩니다. 먼저 검사 삼 일 전부터 드시지 말아야 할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미와 흑미를 드시지 말고 흰 쌀밥을 드십시오. 빵은 드셔도 됩니다. 모든 견과류와 깨, 콩나물과 옥수수를 드시지 마십시오. 과일 중에는 딸기, 수박, 참외, 키위, 포도를 드시지 말고 야채나 김치, 김이나 미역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은 조그만 찌꺼기가 대장 속에 남기 쉬워서 검사 때 대장 속을 제대로 관찰할 수 없게 만듭니다. 검사 전날에는 흰 죽과 두부, 계란찜, 식빵, 푸딩, 생선과 같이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주로 드시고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검사 때까지 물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병원에서 드린 장세정제 쿨프렙산의 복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약이 쿨프렙산인 경우 병원에서 안내해준 시간에 맞춰 일 차, 이 차로 나누어 약을 드셔야 합니다. 쿨프렙산은 A제 네 포와 B제 네 포, 조제용기 한 개, 기포제거제 가소콜액 한 포가 들어있습니다. 일 차 복용을 시작합니다. 먼저 약에 포함된 용기에 쿨프렙산 A제 한 포와 B제 한 포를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용기 표시선까지 물을 채워주십시오. 그 다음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잘 흔들어 주세요. 가루가 잘 녹았으면 한 번에 다 드시지 마시고 십오 분에 반반씩 나누어서 삼십 분 동안 천천히 마셔주세요. 다시 한번 앞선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서 총 한 시간 동안 두 병의 약을 드시게 됩니다. 약을 다 드시고 나서 물 오백 밀리리터를 추가로 마셔주십시오. 이제 화장실에 가셔서 변을 보시게 될 텐데요. 설사처럼 계속 묽은 변이 나오는 것은 쿨프렙산의 장세정 효과입니다. 장을 갑자기 비우시기 때문에 어지러움, 손발저림, 가슴 두근거림 등의 탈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을 자주 또 충분히 마셔주시면 이런 증상은 호전이 될 텐데요. 이런 증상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지속될 경우 복용을 중단하시고 서울 송도병원으로 연락을 해주시거나 방문하시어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 차 복용 역시 일 차 복용과 동일한 방법으로 드시면 됩니다. 쿨프렙산 A제 한 포와 B제 한 포를 용기에 넣고 물을 표시선까지 부은 후 잘 흔들어 주시고 십오 분에 반반씩 천천히 마셔주십시오. 다시 한번 앞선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서 총 한 시간 동안 두 병의 약을 드시게 됩니다. 약을 드신 후 물 오백 밀리리터를 더 마시고 이후에도 중간중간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하셔야 합니다. 약을 다 드신 후 화장실에서 변을 확인해 보십시오. 만약 변에 찌꺼기가 남아있다면 찌꺼기가 없어질 때까지 물을 더 드시고 변을 보셔야 합니다. 변이 소변색처럼 맑고 찌꺼기가 완전히 없어졌으면 이제 가스 제거제인 가소콜액을 마셔줍니다. 수면 내시경을 받으시는 분들은 검사 당일에는 운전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검사 후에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므로 자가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한 귀가를 위해 보호자와 함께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세정제를 복용했는데도 변이 나오지 않는 분들은 집안을 가볍게 걸으시거나 몸을 움직여서 장운동을 해주세요. 장운동을 하면 변을 보기 쉬워집니다. 변이 나오는 시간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변이 나올 때까지 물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금식으로 인해 당이 떨어질 때 색이 없는 박하사탕이나 투명한 사탕을 드셔도 됩니다. 물은 꼭 생수를 마셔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생수를 드셔도 좋고 색이 없는 이온 음료를 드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대장내시경을 받기 전에 복용해야 하는 장세정제와 여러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병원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